이초홍 유튜브. 응?
어? 바뀌었다! 님들, 이제 제가 개소리 하거나 돈에 개소리 나오면 주먹 드셈. <laughs> 해명해! 사과해! 주먹 드셈. 아셨죠? 주먹으로 바꿨어요. 이제 주먹 감자 쓰세요. 개 같은 거 이제 주먹 감자 쓰셈. 짜증나거나 불지르고 싶을 때 주먹 감자 쓰세요. 저 내 주먹 닮긴 했다. 저 주먹. 아, 저거 뭐야! 아니! 저거를, 저거를 저런 식으로 한다고? 어, 저 너무 혼파망이잖아. <laughs> 그래. 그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. <laughs> 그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. 딱 정확하게 썼구나. 사과해. <laughs> 딴방 갔을 때도 사람들 불 지를 때 해명해, 사과해 그렇게 써. 아! 와, 씨, 저거 뭐야, 깜짝아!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, 님들? 이거 두 개 있잖아요. 이 이모티콘 두 개. 이거 둘 다 불소 이모티콘임. 아니, 소류겐 뭐야? <laughs> 저거 바꾸고 조금 조금씩 다시 원래 이모티콘들 바꾸려고 지금 원래 이모티콘들 중에서 좀 안 쓰는 것들 다 바꾸려고 지금 쓰고 있는데 불편은 주먹으로 대체 가능. 그니까. 그리고 저거 불편이 뭔가 되게 너무 귀여운 진짜 불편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귀여운 이모티콘의 불편 느낌이라서 막 그렇게 바뀔 것 같아. 불편해! <laughs> 아씨! 안아! 안아! 저게 저렇게 되네? 달상은 살려줘라! <laughs> 진짜 만들자마자 잘 쓰잖아. 하긴 근데 오우야도 생각해보면 채팅으로 더 많이 쓰지 저거는 잘 안 쓴다. 아씨. <laughs> 오우야 저거 뭔데? 어, 저거 주먹 감자 은근히 눈에 되게 잘 띈다. 되게 무채색스러운 어두운 색인데도 불구하고 매우 눈에 띄네. 아, 되게 오랜만에 님들 만족해하는 이모티콘인 것 같군요. 품도 되게 만족해 하시더니 주먹 감자도 만족해 하잖아? 다행이구만. 아니, 아니, 레시, 레이너, 씨발. <laughs> 레이너! 당신은 양심 없습니까?
다른 방에서 유용하게 써주시고. 어? 저거 어디서 쓰는 거예요? 와, 저 이모티콘 좋다. 구독하러 가야지, 저거 써야지, 이런 생각하게 해주셈. 흠. 노가심. <laughs> 나쁜 새끼야. <laughs> 노가심이라니. 야, 나쁜 새끼야. 야, 노가심 뭐야? 노가심. 아씨, 노가심 좀 너무하네. <laughs> 분명 약간 불지르라고 쓰라고 한 건데 약간 시비 틀 때도 좋잖아, 저거. 아유, 잘 만들었네. <laughs>